이글거리는. 끝났죠? 두억 가져갈게요. 만약을 대비해서. 사수를 빼고. 아싸, 일 턴 쉬었다. 예, 아싸는 아닌가? <laughs>
유튜브로 슬레이어 더 스파이어만 보다가 직접 보러 왔어요. 시간대가 매번 안 맞아서 보기가 어렵네요. 우우 좋은 컨텐츠 고맙습니다.
디디에이엠피아이님, 그, 만원 후원 감사합니다. <laughs> 프로야구만 감사합니다. 춤이라도 쳐야 되나? <laughs> 아, 당황스럽네, 살짝.
다들 선생님에게 주목.
감사합니다. 아, 토큰이잖아.
얼어라, 부서져라.
이거 이렇게. 아, 제가 후원 약간 그런 걸 잘 못해가지고 만원 후원 감사합니다. 꾸준히 올리겠습니다. 그래서 하루에 한 편, 두 편 이렇게 예상하고 있어요.
얼마나 감내해야
피들 생각해갖고 쳐두겠습니다. 음, 잘 뽑네. 피들이 있네. 저기 긁네.
가르쳐 주십시오.
버티면 이길 수 있을 것 같은데. 범폭 같은 거 낭비 안 하고. 범폭 써야겠네. 아니, 버틸까? 그냥 치고.
날, 날, 날 놓아주십시오.
왜 나쁘진 않네.
얼마나 감내해야 하는.
아, 달콤한 정수.
아, 그냥 던졌어. 음... 고통의 수행사잖아.
그대에게 공포란 뭔지 보여드리지.
아, 예, 그럼블이 안 나오네. 그럼블 생각해서.
얼어라, 부서져라.
예, 그럼블이 딱 나와주면은 지금 다 모인 거였거든요. 그러면 고르곤졸라로 얘를 땡기자.
달콤한 정수.
빨리 완성해야 돼, 지금 덱을.
이처럼 완벽한 존재가 또 있을까?
그럼 이제 그럼블이 나올 거 아니야, 여기서.
그대에게 공포란 뭔지 보여드리지.
가자. 다음 턴 바로 이거 던지고 그 다음. 아이고, 일 개월 구독 감사합니다. <laughs> 이럴 때 제가 유튜브를 하는 보람을 좀 느껴요. 열심히 하니까 알아주시는구나. 감사합니다. 더욱더 열심히 정진하도록 하겠습니다. 어? 태우려고? 이젠 크게 의미 없죠, 제 입장에서.
카드가 너무 많아. 카드가 너무 많아. 도망쳐라 꼬마 육신들이 다시 깨어난다.
음. 흡혈충이 아예 다 타지 않는 이상. 흡혈충이 다 타도 필드로 때려잡으면 되지. 또 자연화요? 분구역 병이네. 아, 얘는 이제 다른 하수인을 다 가져오는 건데. 아, 흡혈충이 나왔네. 이번 써줘야지. 음, 이거 써주자. 좀 이따 알려드릴게요. 이 두억신을 내면서 보여드릴게요. 좀.
다들 선생님에게 주목.
죽지 않아야 되네, 다음 턴에 문제는.
가르쳐 주십시오.
방어를 올려놓나? 문제가 핸드가 너무 많아가지고 지금 그게 좀 걱정인데. 그냥 던질까? 핸드를 좀 털고 싶은 게 제 개인적인 생각이긴 한데, 그렇다고 화살을 쓴다는 좀 사술 범폭을 쓰는 것도 어차피 그렇고. 뭐 하나는 들어오겠지.
괴성망측한 괴성. 이글 우리는 이빨, 이글 우리는 망측한 괴성, 망측한 괴성.
음, 됐다. 끝났다. 저는 이제 핸드가 터져도 상관없기 때문에 여기서 얘가 필드를, 그러니까 이 토큰 드루이드는 결국 즉발들이 없어요. 그런 분이 가져오는 효과입니다. 이렇게 일 코로 모든 것들.
가르쳐 주십시오. 가르쳐 주십시오.
왜 발악하지? 너의 발악에 난 이유를 찾을 수가 없다.
이렇게 하면
가르쳐 주십시오.
카드가 넘쳐나.
이게 이제 턴이 두 턴이 필요하기 때문에 상대가.
카드가 너무 많아.
오른쪽 타는 거 전혀 신경 안 쓰죠 저는. 근데 이거 화산 쓸까? 왜냐면 핸들을 좀 털긴 해야 되니까.
마이너스는 이건 이렇게 더블 클릭하는 거는 이제 그거거든요. 두억시니는 자동으로 내는 건데 실제로 두억시니 필드가 몇 개 있는지 알 수가 없어요. 아, 구 코로 다 올라왔네. 일단 더 올라오긴 했나 보네. 아, 다 구 코로 올라왔네. 재수없게.
수는 없는 법이지.
<laughs> 게임이 다 그렇죠.
승리가 아니면 죽음을.
오래되면 다 박밀deck일 거예요.
둠해머를 위하여.
어, 다 들고 가죠. 어, 이제 그런 분만 모으면 끝나네. 상대는 캐전사입니다. 왜냐면 캐전사도 느리고 나도 느리고, 쟤는 벽대기 아니고 난 벽대기고, 그죠?
고통이 나를 부른다.
재수가 없으려니까 이게
고통이 나를 부른다.
서로 들어오 좀 볼까? 그럼 누가 유리할까? 박밀 표충이 나와버렸네요. 코스트대로 일단 내긴 해야 되거든요.
얼마나 감내해야 하는, 얼마나 감내해야 하는.
일단 이게 좀 더 세니까. 칼 나올 것 같긴 했어. 이러면은 이거보다는 이게 훨씬 이득이죠. 잡아주고.
날 놓아주십시오.
상대 드로우를 많이 보긴 했다. 뭐 그렇다고 해갖고 내 콤보를 막을 수 있는 건 아니잖아. <laughs> 오, 열심인데?
얼마나 감내해야 하는, 얼마나 감내해야 하는가.
마나의 엘테테. 어, 이거 실수다.
진실은 죽음 안에 있.
켈레세스를 먼저 했어야지. 바보야. 켈레세스를 먹었으면은 얘가 어? 일사였을 거 아니야. 엄청난 실수를 해버렸죠. 아하, 나의 실수. 피칼. 이것도 안 죽을 수 있었는데.
일드로 더 볼 수 있었는데 크게 상관이 없어져 버렸는데. 그래도 그냥 변신해둘까? 변신하는 게 안 좋을 수도 있다는 걸 알잖아. 이렇게 하는 건 어때? 지금 말고 쓸 일이 별로 없을 것 같아서 음, 나쁘지 않고. 흡혈중도 안 쓰고. 흡혈중은 다 썼네. 광산노예가 좀 나와줬으면 좋겠다.
고통이 나를 부른다.
출장에게 드롤 진짜 열심히 땡기네요 이 친구는. 마격을 친다고 여기다가? 이건 좀 이해하기 힘들죠. 천리부터 쓰고. 오, 광산노예가 나왔네. 음. 그러면 광산노예 그런 물을 땡겨놓고.
도망치라 꼬마 육신들이.
왜 이렇게 했냐면은 어, <laughs> 이제 광산노예를 많이 내놓으면은 두억시니가 망할 확률이 거의 없어요.
난 다시 깨어난다.
이걸 안 잡을 수 없어. 마격 하나 더 있니? 진짜 열심히구나 이겨보려고. 이거로 나한테
한순간도 경계를 늦추지 않으리라.
한순간.
한순간도 경계를 늦추지 않으리라.
명령만 내리십시오.
덱리스트요? 잠깐만요.
얼마나 감내해야 하는, 얼마나 감내해야 하는, 얼마나 감내해야 하는가.
음, 여기까지만 해두죠. 어, 난 트롤 안 쓰네.
특별한 갑옷 강하고 반짝인다.
특별한 거. 어디 보자. 다음 턴 죽질 않겠네. 던지자.
이글거리는 이빨, 이글거리는 이글거리는
끝. 이글거리는 입. 끝났죠?
난 죽음을 택하겠다.
네 개가 고사에 다 들어왔어.
내가 미라클을 되게 많이 다루고 잘하는데도 불구하고 실수한 건 좀 크다. 저런 걸 잡아야 되는데. 저런 걸 잡아야 이제 올라가는 거예요. 왜냐면 일 승 일 패는 결국 그걸 메꾸려면은 일 패를 해버리면 메꾸려면 이 승을 해야 되잖아요. 그 판을 잡느냐 못 잡느냐가 엄청 커. 승률이 어, 육십 퍼센트인 거하고 칠십 퍼센트는 차이가 두 배 나거든요. 올라가는 속도 일 점 오 배 나거든요. 왜냐면 승률이 육십 퍼센트면 승패 차이가 이잖아? 근데 칠이, 승률 칠십 퍼센트면 승패 차이가 사란 말이에요. 어? 맞네? 두 배네? 진짜 두 배네? 오화를 쓴다고? 음. 이거는 이거 씁시다. 뭐 지불이라도 써라 이런 마인드로. 지불 있으면 써. 음... 여기서 빙하 나오겠지?
그대에게 공포란 뭔지 보여드리지요.
올리고.
얼어라, 부서져라.
왜 올리냐면 어, 사수를 쓰고 싶은데 코스트가 애매해서 사수를 아낀 거거든요. 큐브, 큐브하고 먹는다? 그럴 수도 있는데. 와, 땅보도 가게? 삼, 사, 여기 사술 쓰기 뭔가 아깝다. 번개화살 같은 거 안 나오나? 빙하가 한 번 더 나오네. 그러면 올리고
얼어라, 부서져라.
이렇게 해야지. 되게 재수없겠다 상대 입장에서.
그래, 어 좋아. 이제 그들도 날 섬기겠지.
공진하고 먹나? 조금 아쉽긴 하지. 아, 드로우부터 볼게요. 범폭 좋다. 와우, 여기서 범폭. 최대 삼 대. 제이드. 고르곤졸라라. 상대 개빡 <laughs> 너무 화나겠다. 한 건 냈는데 한 대도 못 때리고 두 번 얼리기 당하고.
그래, 어 좋아.
공허군주는 아, 또 뽑아?
이제 그들도 날 섬기겠지.
야, 너무한 거 아니니? 공허군주. 아이고, 근데 오른쪽 사술이?
열이나 식혀라.
허허허. 어, 불쌍해. 아, 너무 불쌍해. 아. <laughs>
나 책 가져간다.
아우, 즐거워. <laughs>
누가 감히 나를
아, 누가 가면 그냥 던져? 아유, 누가 가면 두 장 들고 있었네. <gasps> 풀 강화된 주문서? 아유, 어떡하나 저거. 아, 아파.
네 이번뿐이다.
아, 나가. 아유, 어떡하나 이거. 내가 이겨버렸네.